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편인의 육신을 배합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편인에 편재가 있으면 이제 편인재화라고 합니다. 그러면 쉽게 이제 활인, 사람을 살리는 그런 아, 공덕을 가지는 그런 공덕을 베푸는 자격증을 가진 사람이다. 또는 이제 어, 사람을 살리는 그런 임무가 아니라 공적인 자격증, 공적인 임무를 수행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어, 편인을, 편재가 있어서 편인을 재화하면 어, 편인이라는 악습을 이제 어, 고쳐서 생활 습관이 타인의 모범이 되고, 그리고 어, 편인 재화가 되면 이제 봉사하는 마음, 남을 이렇게 안타깝게 어, 그래서 인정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봉사심으로 살아갑니다. 그래서 이제 어, 사람들을 보살피고 도와주고 하는 그런 것, 또는 선각자, 교육자, 또 사람을 위하는 직업, 또는 국가 자격증, 되게 이제 의약업, 의약, 의사, 약사, 뭐 이런 한의사 이런 의약업. 그래서 어 이제 편인이 음 편인이 식신을 만약에 도식을 하고 있었는데 편재가 오면 편인을 제해서 식신이 살아나잖아요. 그럼 이제 그렇게 식신이 살아나면 식신을 살리기 위해서 되게 아, 개업을 합니다. 그럼 우리는 이런 사람들을 인비식이라는 전문가로 보고요. 인비식 전문가형의 개업을 합니다. 그래서 사람이 이제 막 아주 힘들, 그러니까 굉장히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이제 사람이 살아가야 하는데 정신이나 육체적인 것이 결함이 생겨서 아, 어떤 능력이 상실되면 그 사람들을 돌보아야겠다는 직업을 의식을 갖는 것이, 예, 도식하는 것을 편재가 제하는 그런 때 어, 직업이 그런 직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약사나 영양사나 예, 노약자를 보호하는 사람, 또는 심리를, 심리치료사, 어, 심리상담가, 또는 정신과 전문의, 또는 종교인, 예술가, 이렇게 이제 사람들을 어, 위로하고 또는 실제 직접적으로 상담하고 치료하는 그런 공덕을 쌓는 직업, 또는 어려운 사람들을, 예, 어려운 사람들을 이렇게 살리는 그런 어, 직업, 또는 이제 뭐 약이나 사람들에게 먹이는 영양, 보육, 사람들을 기르는, 또는 아픈 사람을 치료하는 간병인, 또 만약에 식당을 한다고 하면 어, 영양을 주는 식당, 뭐 영양 위주의 음식점, 또 술집에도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음, 이제 편인을 재화하는 편재가 있어서 편인 재화가 되면 격의 높고 낮음에 따라서 이제, 어, 뭐 선생님도 되고요. 어, 또는 뭐 정신의학을 전문으로 하는 사람들, 공무원도 되고, 또, 어, 각종 국가 자격증을, 어, 얻은 사람들, 또는, 어, 공식적인 것을 갖추는 사람들, 규격화를 갖추게 됩니다. 편인이 편재를, 아, 편재가 편인을 재화하면. 그래서, 어, 편인 재화 분야는 높은 봉사 정신을, 어, 요구하는 그런 분야입니다. 또 이제 윤리나 사상적인 것을 이렇게 사람들에게 설하는 정신적인 지도자가 되기도 합니다. 만약에 운에서, 어, 운에서 편재가 와서 편인이 재화를 받으면 이제 도식을 해결할 수가 있어요. 도식이 일어났을 때 다시요. 운에서 편재가 와서 도식하고 있는 편인을 제하면 이제 그러면, 어, 도식을 해결하는 것이니까 막혀 있는 것들이 많이 이제 해결이 됩니다. 그리고 또, 어, 이제 식신생재가 관서를 하고 있는데 도식을 하고 있다. 거기다가 편재가 와서 이제 이것을 해결하면 많은 것들이, 어려움들이 해결돼서, 예, 뭐 주변에 도로가 나거나 상업지역으로 지정을 받거나, 또는 뭐 내가 어떤, 어, 어, 나에 있던 어떤 땅이나 뭐 건물이 용도가 변경이 잘 이루어지거나 이렇게 해서, 어, 도식이 이제 편재를 만나서, 어, 해결을 하면 많은 혜택이 주어집니다. 대개 장소에 관한 혜택이 주어집니다. 그래서, 어, 이제 편재가 와서, 어, 도식을 해결을 하면 이제 점포도 개업을 하고, 또는 영업을 확장하기도 하고, 또, 음, 장비 같은 걸 도입하는 그런, 그런 시기, 그런 운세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 편재가 와서 도식을 해결하면은, 어, 시행업이나 뭐 이런, 어, 뭐 재수생 학원을, 어, 연다던가 아니면 실업자를 직업교육하거나 이런 일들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만약에 운에서, 어, 또, 어, 편재가 와서 도식을 해결해서 식신이 살아나면 이제 아무거나, 어, 잘, 어, 팔아도 장사가 잘 된다. 또 중고품을 팔아도 잘 된다. 또 노인이나 어린이나 노약자나 환자를 상대하는 일을, 그런 일을 잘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다 이제 노력이 필요하므로 자기가 열심히, 예, 찾아다녀야 하고, 또는 뭐 찾아다니는 거니까 방문 판매도 해야 하고, 이런 일들을, 예, 도식을 해결해서 운에서 편재가 와서 도식이 해결되면 이런 활동들을 할 수 있고 혜택이 주어진다. 그러니까, 어, 이제 결혼을 해도 이제 재혼을 할 수 있고 결혼 중매업도 할 수 있고 이런 운세가 이제 운에서 편재가 와서 도식을 해결하는 운세입니다. 그리고 이제 사주를 하나 어, 보실 텐데요. 어, 사주가 어, 이제 갑년에 태어났고요. 무진, 경오, 정해 이렇게 이제 여자분입니다. 그러면 어, 이분은 이제 진월인데 무토가 투간하고 어, 갑목도 투간했으니까 이 사주를 음, 편인격으로 봐도 되고 또는 편재격으로 보아도 됩니다. 근데 이제 편재격으로 보려면 근황이 필수적이니까 저는 편인격으로 보겠습니다. 근데 실제로 여기선 지금 이제 편인의 감명이 편인이 편재를 만났을 때 편인 재화를 살펴보기 위한 것이니까 이제 어느 격으로 보아도 어, 좋습니다. 저는 이제 편인격으로 보겠습니다. 이제 진월의 수화를 이렇게 살펴보면 진월은 경금이 오행 전체로 이 사주를 오행 전체를 보는 것으로 보겠습니다. 편, 경금이 어, 계수를 생하고 병화가 있어서 을목을 길러야 하며 이 수화를 무토나 진토가 이렇게 중화를 해야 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 사주는 어, 역행을 했어요. 여자분이니까. 그래서 이제 천간에 경금이 있고요. 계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병인대운의 병화를 만났어요. 그러면은 이 진월에 필요한 수화의 계수와 병화의 만납이 성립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이 진월에는 이제 계수와 병화가 만나서 어, 학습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어, 가르치고 교화하고 인도, 바르게 인도하고자 하는 것이 이제 진월의 계수 병화의 어, 역할입니다. 그래서 운에서 이제 병화를 만나서 계수와 병화의 만남을 이루었고요. 또 원국에 또 정화와 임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예, 춘하절생이 정화와 임수가 있으면 이 적성이 정화와 임수와 진토가 이제 어떤 음, 어, 전공을 추구하냐면 이과적인 전공을 추구하는데요. 뭐 의학, 보건 또는 생, 생물, 생명에 관한 것 또는 화학 이런 것들의 전공을 추구합니다. 그리고 이제 진월은 아, 을목을 길러야 하는 계절인데 아, 을목을 기르면 이제 일반인, 성인을 상대하는데 갑목을 기르면 어, 어린 사람들 또는 노약자들 이렇게 어, 갑목을, 갑목이라는 게 이제 어린 싹을 의미하니까 아, 어린 사람이나 노약자를 대상으로 하는 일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노인이나 어린이나 아, 약자, 환자 이런 사람들을 대상으로 어, 일을 하게 되는데요. 이분은 이제 의사이세요. 의사이어서 예, 환자를 대하는 일을 합니다.
그럼 이제 격으로는 저는 편인격이다 라고 보겠습니다. 근데 편인격이 어, 이제 경금이 진월에 무토가 있고 갑목이 있어 저는 이제 편인격으로 보고요. 어, 편재격으로 감명하는 것은 이제 근약해서 어, 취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편인격이 첫 번째로 이제 어, 제일 먼저 편인이 일간을 잘 생하는지를 어, 봐야 한다 했습니다. 근데 편인이 일간을 지금 잘 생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갑목이 무토를 잘 소토를 해요. 그래서 갑목의 소토를 받은 무토가 경금을 잘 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편인이 일간을 잘 생하고 있다. 편인 일간생. 편인이 일간을 잘 생하면 인덕이 있고 사고력과 예, 판단력이 뛰어납니다. 그리고 편인이 일간을 잘 생하면 어, 그 사람의 마음 자체가 봉사나 또는 희생정신으로 타인을 보살피고자 하고 타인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편인이 왕하죠. 그래서 편인은 편인이 있으려면 편인이 왕해야 합니다. 그러면 편인이 왕하니까 이제 편재가 만났을 때 어, 편인 재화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편인 재화하고 있습니다. 편인이 왕하고 편재를 만나서 편인 재화하면 이것은 이제 사람을 살리는 일, 사람을 어, 구하는, 약자를 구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활인공덕을 베풀고자 하는, 그래서 사람을 구하고자 하고 사람을 도우려고 하는 마음을 갖게 됩니다. 그 다음에 편인격이 어, 그 다음에 편관이 있는지를 살펴야 하는데, 편인격이 편관이 있으면 살인상생인데요. 이분은 살인이 아니고 관인상생입니다. 네, 편인격이 살인상생이 아니고 관인상생이니, 정관으로 관인상생이니 이제 당연히 재생관이 있어야 합니다. 편인격은 이제 편재로 이렇게 재화를 한다고 해도 편관을 만나서 살인상생을 하면 어, 공적인 임무, 예, 공적인 임무와 아, 그러면서 국가 자격을 가지고 지위를 높여서 실력을 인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냥 편인재화는 단순히 노약자를 치료하고 어, 노약자를 돕고 그런 봉사정신이라면 편인격이 편관의 살인상생은 교육적으로 어, 사람들에게 교화를 베풀 수 있고 가르치는 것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분은 편관 살이 없고 정관으로 관인상생을 하죠. 그러면 어, 정관으로 관인상생을 하면 지금 이 편인이 왕하기 때문에 반드시 정관을 설하게 됩니다. 그러면 정관을 설하니 당연히 예, 재생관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관인상생은 관설이 일어납니다. 관인상생이 일어나기 때문에 재생관을 반드시 해야 된다. 그래서 이 사람은 이제 재생관으로 소속에 머물러서 소속에 충성을 하면서 자기의 편인재화를 실행해야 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분은 이제 어, 예, 병원에 소속되어서 근무하는 그런 의사입니다. 전공은 정신과입니다. 네. 그 다음에 네, 뭐, 어, 이사주 자체를 보시면 이제 편인이 강황하죠. 그리고 편인이 강황하고 이제 식신을 상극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예, 억용신이 예, 편재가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해서요, 이제 어, 편인이 편재가 있어서 편인 재화하는 사주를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